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바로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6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입니다. 포뮬러원 2라운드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2라운드가 챔피언이 루이스 해밀턴 선수가 아닌 바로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가 2라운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루이스 해밀턴 선수한테는 이제 비상이 걸렸죠. 왜냐하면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가 가로 막고 나섰기 때문인데요. 2라운드에서는 비가 내리다 레이스 초반부터 불꽃이 튀었다고 합니다. 사실 루이스 해밀턴 선수는 폴 포지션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리고 맥스 선수는 세 번째 그리드에서 시작을 했고요. 빗속에서 아슬아슬한 접전을 벌였고요. 결국에는 맥스가 해밀턴 선수 제치고 선두를 나섰고, 이후 노면이 말라가는 중에 드라이 타이어를 바꿔 낀 경주차들이 아직 마르지 않은 트랙 노면에서 미끄러지며 잇단 사고에 엉켜버리고 말았습니다. 해밀턴 선수도 방호벽 근처까지 갔다가 기사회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라운드에서는 바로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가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2위가 이제 루이스 해밀턴 선수 차지를 했고, 3위가 맥라렌 팀의 랜드 노리스 선수, 4위가 페라리의 샤를 르클레어 선수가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도 이 2라운드 이야기인데요. 2라운드에서 한판 싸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바로 메르세데스의 세컨드 드라이버로 자리를 둔 격돌이었답니다. 주인공은 조지 러셀 선수와 발테리 보타스 선수인데요. 둘은 경주차를 들이박으면서 레이스 도중 충돌을 했습니다. 그래서 머신이 완전히 부러지면서 retire를 하고 말았다고 하고요. 러셀 선수는 대파된 머신에서 내린 뒤 보타스 헬멧에 두르는 항의 표시를 했는데요. 이걸 보던 레이스를 지켜본 팬들이 깜짝 놀랄 장면이었습니다. 그러자 보타스 선수도 가운데 손가락 펼쳐 보이며 욕설을 던졌다고 하는데요. 사실 10살 정도 차이가 납니다. 두 드라이버는요. 근데 이 예의란 찾아볼 수 없는 장면이었고요. 사실 왜 이 둘이 이렇게 나왔냐면요. 바로 둘은요, 사실 내년 시즌 메르세데스 F1의 포뮬러원 드라이버 자리를 두고 거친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사실 러셀 선수는 메르세데스의 유소년 드라이버 출신이자 현재도 육성 드라이버로 윌리엄스 팀에 임대를 보내놓은 격으로 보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 팀에서 경험을 쌓은 뒤 향후 메르세데스 정식 드라이버로 자리를 노리는 입장인데요.
반면에 보타스 선수는 팀 내 톱 드라이버 루이스 해밀턴 선수와 호흡을 맞춰서 1, 2년이라도 더 메르세데스의 공식 드라이버 시트를 유지하겠다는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동이 일어난 다음날 러셀의 자신 SNS에 메시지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위해 더 과감한 레이스가 필요한 건 사실이었다. 하지만 그 이후 행동은 옳지 않았다고 이렇게 SNS에 남겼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포뮬러원 한 번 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정말 내년 시즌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마이애미에서 F1 그랑프리 개최가 열린다고 합니다. 2022 시즌부터요. 근데 더 대단한 건 여러분 바로 10년 동안 계약이 이루어졌다는 점이 굉장히 큰 대박 사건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이애미 GP는요, 인기 최고의 NFL 마이애미 돌핀스 프랜차이즈 본거지를 알려진 마이애미 가든의 하드록 경기장 컴플렉스에서 새로운 서킷이 설치가 된다고 하고요. 마이애미 F1 서킷은 5.41km 길이로 설계가 된다고 합니다. 19개의 코너, 3개의 직선 구간, 3개의 DRS 존을 갖추게 돼 예상 최고 속도는 320km라고 하고요. 이 마이애미가 6개의 슈퍼볼, 야구 월드시리즈, 다수의 록 콘서트 개최지인 만큼 다목적 엔터테인먼트 신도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F1은 지난 1950년 설립 이후 미국에서 인디애나폴리스, 세브링, 리버사이드, 와토킨스 구렌, 롱비치, 라스베가스, 디트로이트, 달라스, 피닉스, 오스틴 서킷 오브 디 미국에 이어 마이애미 미국 내 11번째 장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F1은 쇠퇴기를 맞아 주최 측이 고심이 깊었는데요. 하지만 몇 년 전 유럽 중심의 F1 권한을 미국의 케이블 TV 리버티 미디어가 매입을 하면서 본격적인 스포츠 마케팅 및 엔터테인먼트 융합의 시도가 계속됐고요. 스포츠와 팝 콘서트가 묶이지 않으며 엔터테인먼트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는 미국의 시장의 의견에 따라 향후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포뮬러E 이야기입니다. 포뮬러E 지난 4라운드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DS 오토모빌인데 이 오토모빌 포뮬러 팀이 3연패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챔피언 상위권을 달리고 있고요. DS는 4라운드 경기까지 팀 부분 종합성적 3위를 유지하며 성공적인 시즌을 알렸고요. DS는 업그레이드된 경주차를 기반으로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포뮬러E 월드 챔피언십 3년 연속 우승에 도전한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3라운드 경기에서는 장에릭 베르누 선수가 1위를 차지를 했고요. 근데 베르누 선수가 접촉사고로 3라운드 경기 시작 전 연습 중에 참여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25점을 획득한 1위를 차지했고요. 그래서 4라운드가 종료된 현재까지 누적 점수 25점을 얻으며 드라이버 부분 종합 8위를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안토니오 펠릭스 다 코스타 선수도 이제 3라운드 경기 중 타이어에 구멍이 발생하며 점검을 위한 피트 인으로 승점 획득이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빠르게 컨디션을 회복해 4라운드까지 누적 점수 21점 획득하며 드라이버 부분 종합 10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국제올림픽위원회 쪽 이야기인데, 요게 좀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이야기인데, 도쿄올림픽이 이제 앞두고 있죠. 근데 사상 첫 올림픽 버추얼 시리즈 개최를 결정, 정식 종목으로 채택을 했다고 합니다. 올림픽 버추얼 시리즈는요, 자동차 버추얼 스포츠, e스포츠 게임 등 주된 종목으로 오는 13일부터 6월 26일, 6월 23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IOC는요, 세계 야구 소프트 연맹, 유니온 사이클리스트 인터내셔널 세계 조정, 그 다음에 세계 요트, 국제자동차 연맹 등 5개 국제 스포츠 연맹 및 게임 운영사와 협력해 올림픽 버추얼 시리즈를 운영할 예정이라 하고요. 그래서 참여할 기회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규모 형태로 온라인을 독려할 예정이라 하고요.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은요, 올림픽 버추얼 시리즈는 가상 스포츠 분야에서 관객들과 직접 참여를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완전히 새로우면서도 독특한 디지털 올림픽 경험이 될 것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시리즈는요, 각각 다른 형태와 개념으로 5개 분야로 나눠 진행되며 팬들은 올림픽 채널에서 열리는 이벤트를 통해 참여가 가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참가 방법과 상품 등 추가 정보는 개최일에 맞춰 발표가 이루어질 예정이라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도요타 이야기입니다. 도요타가요, 모터스포츠를 통해 수소차 기술 개발과 홍보에 적극 나선다고 합니다. 도요타는 코롤라 스포츠 경주차를 수소 레이싱카로 개발해 오는 5월 21일부터 4일간 열리는 일본 후지 슈퍼텍 24시 레이스인 한국타이어 레고레이스 재팬에 출격을 시킨다고 합니다. 도요타가 사실 수소차 기술에 뒤늦게 뛰어들었지만요, 카레이싱을 통한 적극적 기술 개발과 홍보 마케팅으로 두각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소차 모델 미라이에 적용된 기술을 콜로라 스포츠 모델에 적용시켜 내구레이스 루키 클래스에 출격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수소차가 가솔린이나 전기차보다 훨씬 강력하고 빠르다는 것을 입증해 보이겠다는 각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